오늘 오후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피곤한 시간이지만 우리 아이들의 힘찬 찬양과 율동으로 또 우리가 또 힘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시간 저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다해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유다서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하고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유다서는 한 장으로 이루어진 서신입니다. 교회를 깨우는 불의 십자가라고 불릴 만큼 당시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의 그 정체와 그들의 악행을 낱낱이 폭로하면서 거침없는 논리로 논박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탁월한 헬라적인 관용구가 많이 사용이 되어 있고 또 문체가 화려하고 또 진술이 유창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이 유다서는 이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라고 하는 베드로 후서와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요 정도의 뭐 우리가 성격을 좀 기억하고 유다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함께 읽었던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은 유다서의 서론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유다는 일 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객관적으로 밝히고 또 이 서신을 받는 분들이 누구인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서신을 쓴 목적에, 목적에 대해서 삼 절과 사 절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교회 안에 들어온 이단들을 대항하라라고 하는 것이 오늘 이 서신의 목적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왜 이 성경은 교회 안에 들어온 이단들을 분별하고 싸워야 한다고 강력하게 경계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이 이단들은 사도가 전했던 참된 복음을 왜곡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오래된 오래된 말씀, 오래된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참된 복음의 말씀을 몇몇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 복음을 자꾸 희석시키는 겁니다. 자꾸 이렇게 점점 물을 타고 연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고난과 시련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에게 이단, 이단인 사람들이 교묘하게 접근을 해서 그들에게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하도록 그들을 부추기는 것입니다. 이 자유로운 신앙은 복음 안에서의 자유가 아니라 실제로 자유분방한 삶, 곧 성도들을 위로하면서 육체적인 방종으로 그들을 물들이고 결국에는 영적으로 넘어지게 하는 위험한 것이기 때문에 사도는 이것들을 경계해야 한다라고 엄하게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당시 유행하던 이단은 바로 영지주의였습니다.
어, 자신들은 특별하고 탁월한 사람들로 어, 신령한 영적 지식을 가진 자들로서 하나님하고 아주 친한 사람, 하나님하고 아주 특별한 교제를 하고 있고 그들은 영혼의 구원을 받은 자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 구원의 확신도 견고하고 또 삶도 이제 자신의 신앙생활은 안전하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근데 그러면서 근데 저희가 동의할 수 없는 것은 자신들의 신앙생활은 완전하다라고 하는데 그 안을 들여다보니까 육신은 거룩할 수 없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신령한 삶을 사는데 너무 몰입하지 말고 몇 번의 연약함과 실수와 죄가 있더라도 그런 걸로 너무 괴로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죄를 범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영혼의 구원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니 지금 너무 이렇게 삶이 조금 흔들린 거 가지고 너무 이렇게 괴로워하지 마라 라고 위로하면서 점점 점점 자유롭고 편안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이끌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과 시련 속에서 주님의 복음, 그 십자가의 구원, 단번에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구원의 복음을 소유한 백성들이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주님 닮은 사랑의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치다가 죄에 넘어질 때마다 그런 소리를 자꾸 들으니까 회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흐트러졌던 이 신앙을 다잡고 다시 하나님 앞에 분투하는 신앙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이제 그런 약한, 약해지는 소리를 자꾸 듣다 보니까 이젠 오히려 죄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이 정도의 죄는 육신이 거룩하지 않으니 그런 죄는 괜찮다라고 하면서 내 삶의 죄를 허용하고 그렇게 죄를 즐기는 삶으로 이제 나아가도록 이끌었던 것입니다. 너무 그렇게까지 부담스럽게 신앙생활을 할 필요 없어요, 성도님. 육신은 거룩하지 않지 않습니까? 영혼의 구원이 중요한 것이지 우리 육신은 워낙 약하잖아요 라고 하면서 자꾸 그 사람들에게 이제는 조금은 더 편안한 신앙생활을 자꾸 하도록 교회 안에서 자꾸 사람들을 이렇게 권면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들을 주님께로부터, 주님의 복음으로부터 이제는 자유를 선언하게 된 것입니다. 맞습니다. 목사님, 저를 자꾸 이렇게 얽어매지 마십시오. 자꾸 그렇게 힘든 설교하면서 저를 이렇게 신앙생활을 고민하게 하면서 힘들게 자꾸 신앙생활하게 하지 마십시오. 저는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예수님도 자유하라고 저를 부르셨잖아요 라고 하면서 이제는 편안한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 저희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에 있는 주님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천천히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에서 풀어줄 수 없는 죄로 인하여 율법의 강력한 영향력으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인생들에게 다 주님께로 와서 쉬라고 초청을 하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히려 이 주님 안에서 쉬라고 하시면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 얻으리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의 짐을 지고 주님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 쉼이 참된 자유, 참된 쉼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희들의 신앙생활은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밀착해서 예수님과 연합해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받은 구원의 은혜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순종하며 주님처럼 사는 삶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진리의 말씀이 실제로 저희들을 그 주님을 견고하게 붙들고 주님의 은혜의 말씀, 은혜의 법에 견고하게 묶여서 주님과 연합하고 있을 때 저희의 영혼이 참된 자유와 쉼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거짓 교사들은 교묘하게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성도들을 바로 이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만드는, 주님께로부터 이탈하도록, 오래된 주님의 복음으로부터 서서히 멀어지도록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까지 신앙생활할 필요가 없다. 뭔가 세련되고 무엇인가 따뜻하고 무엇인가 자유로운 듯한 신앙으로 또 예배와 말씀 그리고 사도가 전한 진실한 이 복음에서, 오래된 하나님의 성경 말씀, 이 복된 가르침에서 점점 자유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뭔가 성취감 있는 일들을 교회에서 자꾸만 하게 하는 것이죠. 물론 저희 성도님들은 교회 안에서 많은 활동, 많은 섬김의 삶을 참여하셔야 됩니다. 참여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과 병행해야 합니까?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오래된 복음, 사도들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깊은 은혜를 마시며 그 은혜를 받는 것과 동시에 그런 섬김이 균형 있게 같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 위험성을 알고 처음에 쓰고자 했던 서신의 목적을 바꿔서 이런 이단과 세상 정신을 경계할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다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자, 그렇다면 참된 복음을 따르면, 잘 배우게 되면 어, 저희가 아주 쉽게 어, 이 변화, 그 변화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내용을 이, 이 서론 부분에서도 캐치할 수 있습니다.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그것을 오늘 이 서신을 쓰고 있는 유다에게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참된 복음을 듣게 되니 이 복음의 능력이 하나님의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유다는 서신을 보내는 그의 진실한 모습을 통해서 저희에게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유다, 유다서 일 절, 일 절을 보면 자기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 사도가 어떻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지, 자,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아멘. 자, 유다는 유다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넘어서서 그는 예수님이 참으로 자신의 주인님으로서 자신의 생사는 이제 예수님께 달렸습니다 라고 하는 당시의 개념을 이용해서 자신을 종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유다는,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이 유다는 예수님의 멍에를 지금 메고 이 성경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예수님의 멍에를 맨 자로서, 예수님께 매인 자로서 지금 이 서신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신앙의 객관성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유명한 지도자 야고보 사도를 이렇게 의지해서 자신의 이 신앙 노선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자기는 야고보 사도의 형제, 곧 동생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저는 야고보 사도의 동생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이 야고보 사도가 엄청 유력한 지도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종 사도들과 지금 같은 노선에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이 유다는 야고보의 동생인데요. 어, 여러분, 야고보가 그 야고보 사도가 예수님의 동생인 것 알고 계시죠? 네. 뭐 관심이 없는 분도 계신데요, 여러분. 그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그럼 지금 이 유다는 누구의 동생입니까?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자신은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그런데 처음에는 믿지 못했지만 이후에 예수님의 복음을 이제 받아들이고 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도로 변화되게 된 케이스죠. 예수님을 그런데 이제는 자신과 분리시켜서 형님을, 자신과 분리시켜서 이제는 자신을 예수님의 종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겸손, 자신은 이제 유력한 사람들과 함께 같은 노선에 서서 사역을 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예수님의 동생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분리시켜서 예수님은 자신의 주인님이시며 주님이시며 하나님이시며 구주이심을 선포하며 자신은 그분의 종으로 자신을 감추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겸손이 참된 복음의 진정한 열매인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표현처럼 이제는 주님으로 자랑하는, 자랑하는 자가 된 것이죠. 이 여러분, 저희 쉽게 읽어, 읽어, 읽고 지나가는 이 일 절 말씀, 일 장 일 절 말씀을 저희는 늘 쉽게 지나가는데요, 여러분, 여기 안에는 사도들의 아주 그런 배경이, 배경이 있는 상황에서 자신과 주님과의, 주님과의 관계를 분명하게 정리하고 분명하게 밝히고 이 서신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주님의 종이며 주님은, 형님은 맨날 집에서 티격태격했던 그 형님이 진정한 메시아요 구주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시다라고 선언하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이렇게 한 성도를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백성이며 그분의 제자로 만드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자, 둘째는 당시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을 향해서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이 가득한 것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아멘. 오늘 유다 사도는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이 그 성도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일반으로 얻은 구원에 대하여 다양한 신앙생활에 관한 내용들을 이제 편지로 한번 권면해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런 위급한 상황이 닥치니 이제 이건 경계하는 서신을 쓰게 됐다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즉 유다 사도는 계속해서 내 신앙생활을 넘어서서 바로 지금 이, 이 서신을 받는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온통 지금 거기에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다의 모든 이 생각과 삶과 그 마음은 온통 성도들을 향한 염려뿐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과 같이 교회를 향한 염려와 눈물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깜짝깜짝 놀라는 것은 교회에서 우리 성도님들을 이렇게 만날 때마다 생각지 못하게 서로 서로를 염려하고 궁금해하고 걱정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때마다 저는 굉장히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 동문교회가 이렇게 성도님들 서로 서로가 긴밀하게 염려하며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 저는 놀라기도 하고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이 됩니다. 참된 신앙은 자신을 넘어서서 진리 안에서 성도를 사랑하게 만듭니다. 그 은혜의 복음이 참된 자유와 생명이 됨을 알기에 그 안에서 성도들이 더욱 성장해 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동생이었지만 처음에는 믿지 않았던 이 유다가 참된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성장을 하고 나니 이제는 이렇게 변화가 된 것입니다. 참된 복음은 이렇게 사람을 내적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참된 복음은, 이 예수님의 오래된 복음은 뭔가 세련되거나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출발이 우리 자신의 행복과 자기를 만족시키는 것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참된 복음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참된 쉼을 얻고자 할 때 주님께 나와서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도들은 그 삶이 예수님에게서 출발해서 우리 스스로는 채울 수 없는 영혼과 삶의 이 공허한 모든 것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서 오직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케 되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은 우리에게 참된 복음을 통해서, 오래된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생명으로 충만하게 채우셔서 그 안에서 성장하여 생명의 열매가 맺기까지 자라가도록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유다는 사도인데요, 처음에는 믿지 않았던 사람인데 점점 이 사람의 마음은 성도들만 보이고 성도들만 염려하게 만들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신앙생활이 어떠하십니까? 이 유다와 같이, 유다와 같이 주님을 주님을 여러분들은 어떤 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 대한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라고 신앙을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만약에 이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선명하시지 않았, 선명하지 않으시다면 여러분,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우리 모두가 다른 무엇보다도 시급하게 오래된 복음으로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나만 생각하고 내 만족, 내 기쁨, 또 나의 즐거움, 또 나의 자유로움, 나의 편안함만을 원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아니 원치 않지만 다른 분들에 대한 염려와 근심과 걱정, 그래서 도와줘야 되고 기도해줘야 되고 그렇게 자꾸 나도 모르게 그 성도들에게 손이 가고 마음이 가고 내 삶이 다른 성도들에게 이렇게 쏠리고 있다면 아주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한 신앙생활을 만약 하고 있지 못하시다면 저희는 주님께로부터, 주님의 이 오래된 복음으로부터 저희는 멀어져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오래된 주님의 은혜의 복음에서 멀어지면 나밖에 안 보이거든요. 바라기는 저희 모두가 이 무더워지는 여름에 다시 한번 이 사도의 강력한 권면의 말씀처럼 저희 모두가 주님의 오래된 복음, 오래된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한번 저희가 집중하고 더 이 주님의 말씀과 주님 자신께 밀착, 밀착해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충만하게 덧입는 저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대가 변해감에 따라서 세상은 성도님들에게 좀 더 편안하고 센스 있고 세련된 신앙생활을 하라고 고리타분한 거 말고 좀 정말 요즘 사람다운 거, 지금 에이아이에 백조가 투자되는 그런 시대인데 좀 그런 좀 고리타분한 신앙생활 좀 하지 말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만족스럽고 열정적이고 열린 신앙생활을 복음에서 말고 복음을 벗어난 삶에서 그런 자기 만족을 구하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모두는 사도와 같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 안에서 더욱 자신을 지키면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그렇게 고집스럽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고 진실하며 늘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믿음의 삶으로 그렇게 주님 앞에, 주님 앞에서 살아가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사도가 전한 말씀, 오래된 복음을 따라서 진실하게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희 모두가 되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사도 유다, 이 사도가 변화됨을 통해서 보여줬던 아름다운 열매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맺혀져서 저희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허락하신 오래된 옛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또 우리 사도들이 힘써 증거했던 예수님께 관한 주옥 같은 진리의 말씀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저희들이 이 참된 복음을 성령께서 더욱 깊이 또 충분히 조명하여 주셔서 저희가 이 진리의 말씀을 깊이 깨닫고 그 은혜로 충만해지는 그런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진리의 말씀으로 참된 생명과 자유를 누리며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거센 죄와 세상의 유혹을 이기면서 거룩한 삶으로 당당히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복음과 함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면서 날마다 이 참된 복음의 능력을 세상에 보여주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